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순천갑 김문수 국회의원입니다. 오늘 이 자리는 노은결 소령 기자회견을 하는 자리입니다. 그러면 장인수 기자님께서 진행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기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인수 기자입니다. 노은결 소령님 사건 수사 촉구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먼저 노은결 소령님의 기자회견문 낭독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오늘 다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정확히 사건 발생 307일 만입니다. 최초 기자회견 이후 긴 시간이 흘렀지만 어느 곳에서도 진정한 관심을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언론도 정치권도 피해자의 호소에 귀 기울이기보다는 이해득실을 계산하여 판단하였고, 간곡한 신변보호 요청에도 침묵으로 돌아온 그 긴 기간 동안 우리 가족에게 국가는 없었습니다. 억울함과 고통 속에서 하루하루를 버티며 정의와 진실을 믿고 기다렸습니다. 그러나 기다림은 방치로, 의심은 신뢰를 저버리고 의심으로 변해갔습니다. 저는 군복을 입은 군인입니다. 군인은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헌신하며 언제나 부끄럽지 않게 맞서 싸워야 한다고 배웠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순간 저는 제 자신에게 묻습니다. 국가와 국민 앞에서 부끄럽지 않은 군인이 되기 위해서 과연 무엇을 해야 하는가? 그 답은 명확합니다. 진실을 밝히는 것, 그리고 정의를 바로 세우기 위한 노력입니다. 비록 그 노력의 대가가 저에겐 회복 불가능한 평생의 장애로 남았지만 국가폭력과 억압, 은폐와 방관이 제 신념까지 빼앗을 수는 없습니다. 이재명 대통령께서 지난 6월 6일 현충일 추념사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제복 입은 시민들이 걱정 없이 오직 국가와 국민을 위해 일할 수 있는 복무 여건을 개선하겠다. 그 말씀은 군복을 입은 군인에게도 그 가족들에게도 마땅히 지켜져야 할 국가의 책무입니다. 사건의 본질이 가려진 채 묻혀진다면 그것은 국가의 책무를 저버리는 일입니다. 진정한 국가라면 군인과 그 가족의 권리를 보호하고 불의, 불공정, 비상식과 맞서서 이제는 당당히 진실을 밝혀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저는 강력히 재수사를 촉구합니다. 더 이상 지난 정부에서 이루어졌던 은폐와 방관 속에 방치하지 말고 철저하고 투명한 조사로 진실을 규명해 주십시오. 그것이 군인으로서 그리고 국민으로서 이 땅에 사는 모든 이들에게 부끄럽지 않은 진정한 대한민국이 되는 길입니다. 2025년 8월 26일 소령 노은결.
네, 제가 간단하게 노은결 소령님 사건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한마디로 정리하면 노은결 소령님은 윤석열 정부에서 국가에 의한 사찰, 테러에 의해서 사고를 당했고 허리가 부러지는 사고로 평생 후유장애를 안고 살아가야 되는 상황입니다. 현재 허리를 다쳤기 때문에 해군 소령으로 계속 복무할 수 있을지가 의심되는 상황이고 군 측에서도 건강상의 이유로 군복무가 가능하겠느냐라고 해서 전역 심사가 최근에 열리기도 했었습니다. 노은결 소령님 사건 일지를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윤석열 정부 하인 2023년 7월경 노은결 소령은 해군 의장대장으로 근무하면서 대통령실 행사를 위해 용산 대통령실을 출입해왔습니다. 대통령실 정형관에 걸린 그림, 그리고 천장의 그림을 보고 무속과 연관돼 있다는 느낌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후 대통령실 직원이 지나가면서 이 그림들에 대해 김건희와 관련돼 있고 매우 비싸다, 또 명태균이 뭔데 라는 등의 말을 들었고 이상하다고 생각한 노은결 소령은 이후부터 대통령실에서 들은 이야기를 대통령실에서 나와서 자신의 핸드폰에 보이스 녹음 형태로 자료를 남기기 시작합니다. 2023년 7월 해군 관사에 살던 노은결 소령은 관사 근처에서 임성근 해병대 1사단장을 보게 됩니다. 임사단장이 누군가와 이야기하는 모습을 핸드폰으로 촬영했고 이 자료를 차량에 비치해둔 태블릿 PC에 백업을 하기 시작합니다. 7월 28일 새벽 1시쯤 재활용 쓰레기를 분리수거하다 105동 인근 벤치에서 임성근 사단장이 역시 누군가 이야기하는 모습을 보고 촬영을 했습니다. 이후 다시 지하주차장 차량으로 가서 백업하던 중 신원 불상의 2명에게 제압당한 뒤 태블릿 PC와 휴대전화 등을 모두 빼앗겼습니다. 당시 요원으로 보이는 인원들은 쓸데없는 행동하지 말아라. 가족들이 위험해질 수 있다. 정보사 오비를 붙여서 손봐줘야 될 것 같다라는 등의 협박을 했다고 합니다. 이후 노소령님은 겁을 먹고 정보 수집 활동을 모두 그만두게 됩니다. 24년 10월 22일 노소령은 가족과 함께 영등포의 한 대형 쇼핑몰을 쇼핑하던 중에 중간에 화장실에 갔다고 합니다. 양변기 칸에 들어가자마자 문 밖에서 내일 오후 12시 병영생활관 9층으로 와라 라는 목소리를 들었고, 당시는 연일 명태균 게이트가 보도되던 때였습니다. 그래서 노소령은 군이나 정보 관련 요원들이 자신이 어떤 자료를 수집해 왔는지에 대한 의문을 갖고 그걸 더 캐묻기 위해서 자신을 나오라고 했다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다음 날인 24년 10월 23일 노은결 소령은 어제 지시받은 대로 국방부 영내로 들어가기로 하고 용산으로 이동을 합니다. 병영생활관으로 들어가기 전에 불안한 마음에 삼각지 한 커피숍에 들려서 자신이 처한 상황에 대한 메모를 남겼고 이를 시사타파 TV 뉴스공장에 제보합니다. 그리고 요것과 관련한 자료는 뒤에 비치해둔 보도자료에 첨부가 되어 있습니다. 노은결 소령님은 이후 병영생활관에 들어갔고 9층 계단에서 기다리던 중 한 12시 반쯤 흑복을 착용한 그 머리를 가르마 타서 단정하게 넘긴 요원으로 보이는 키 178에서 180cm 정도의 인원이 다가왔다라고 합니다. 당시 마스크와 선글라스를 끼고 있었다고 하고요. 당시 심리적으로 제압당해 있던 노소령은 이 인원이 시키는 대로 이 인원이 가져온 멀티탭을 자신의 목에 묶고 또 한쪽은 계단에 묶었다라고 합니다. 별다른 저항을 하지 않고 시키는 대로 따랐는데 이후 이 요원이 차마 입에 담을 수 없는 아내와 딸에 대한 험악한 말을 하면서 협박을 하기 시작했고 이에 열받은 노은결 소령님이 저항을 시작했고 이후 구타, 폭력이 시작됐는데 이 과정에서 계단에서 추락해서 허리를 부러지고 이후 몇 시간 동안 그 의식을 잃게 됩니다. 이때가 점심때였는데 오후 저녁 6시쯤이었나요? 네, 6시쯤 깨어나서 그때 이제 구조를 요청하기 시작했고 병영생활관 밑에 층에서 이제 노은결 소령님의 인기척을 들은 군인들이 노 소령님을 발견하고 이후에 군 병원으로 조치해서 아직 허리 수술과 손목 수술을 받았고요. 지금까지도 계속 재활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유의 사건이 일어나자마자 노은결 소령은 관련 내용을 언론에 제보했고 지난해 12월 20일에 국가폭력과 사찰을 규탄하는 1차 기자회견을 한 바 있습니다. 이후 어떠한 조치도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수사기관에서는 입건 전 조사 중지라는 형태로 사실상 별다른 수사를 하지 않고 사건이 멈춰 있는 상태고요. 이와 관련해서 다시 수사를 촉구하는 고발장 접수를 목요일 날 내일 모레 수사기관에 고소장을 접수하려고 합니다. 노은결 소령님 사건 수사 촉구와 관련해서 시사타파 TV에 당시 이제 노은결 소령님한테 직접 제보를 받았던 시사타파 TV의 이종원 대표 얘기 간단하게 들어보겠습니다.
네, 노은결 소령의 사건은 거의 묻히다시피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재수사 중점 포인트만 좀 알려드리면, 일단 신원불상의 가해자를 특정을 하고요. 병영생활관 CCTV 출입기록, 목격자 진술 확보가 필요해 보이고요. 두 번째, 사찰 및 협박, 배후 규명, 대통령실 경호처 등 권력기관 연루 여부, 명령 계통을 추적하는 게 필요해 보이고요. 세 번째, 증거자료 복원 및 확보, 영등포 타임스퀘어, 바다마을 아파트 CCTV 디지털 포렌식이 필요해 보이고요. 네 번째, 군 수사의 독립성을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외부기관, 즉 국수본이나 공수처, 특검을 통한 재수사의 필요성이 다시 한번 제기가 되고 있고요. 다섯 번째, 3대 특검과의 연관성이 분명히 있습니다. 내란 특검과의 연관성은 계엄 전조 증상 일환으로 조직적 폭력성이 가능성이 있고요. 두 번째, 김건희 특검은 대통령실 그림 등 국정농단을 의심을 했던 그런 거와 연관성이 있고요. 순직 해병 특검에는 임성근 배후 조직의 증거 강탈 의심이 강하게 드는 지금 일이기 때문에 반드시 특검뿐만 아니라 재수사의 필요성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어서 백은종 서울의소리 대표님의 말씀 있겠습니다.
예, 서울의 소리 대표 백은종입니다. 노은결 소령 사건은 MBC 출신 장인수 기자가 작년 좀 오래 전부터 취재를 해서 방송도 몇 번 했는데 아무도 관심을 두지 않고 지금까지 이렇게 왔습니다. 장인수 기자 그러면 디올백 보도를 MBC가 제대로 하지 않자 MBC에 사표를 내고 서울의 소리 와서 보도를 한 그런 정의감 있는 기자라고 저는 보고 있고, 노은결 소령과 가족들은 명백한 국가폭력의 피해자이나 비상계엄 상황 및 당시 대통령실 및 여당 차원의 언론 중재의 제소로 사건을 다루던 일부 기사들마저 삭제되고 그 후에 후속 보도가 나오지 않고 후속 취재도 되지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사건은 실질적인 증거는 부족하지만 민주주의와 법치주의의 근간을 흔드는 중대한 사회적 경고 신호임이 확실하고요. 증거가 없다는 이유로 진실을 외면하고 피해자가 도와줄 정치적 가치가 없다고 외면당한다면 우리 사회는 권력자 중심, 계산정치, 양심 고발자의 고립 구조 그리고 제도 밖으로 밀려나는 피해자를 방치하게 됨으로써 큰 문제가 발생하라고 보고 있습니다. 헌법 질서를 위협하고 직접적인 인권 침해가 발생한 사건임이 분명하고 정황 증거 및 일관된 진술이 존재하며 피해 규모가 큰 사건인 만큼 피해자 및 가족들의 신속한 안전 확보 차원에서 위법기관의 적극적인 재수사를 절실히 건의드리면서 오늘 이 계기로 우리 언론사들이 후속 취재를 좀 해주시면 좋겠고요. 후속 취재 궁금한 점은 우리 장인수 기자한테 전화로 문의드리면 자료들을 제공할 겁니다. 오늘 방송을 보시는 분이나 또 방송을 한 언론사들도 노은결 소령의 이 억울함을 좀 풀 수 있도록 모두 함께 도움 주시기를 호소드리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제가 마지막으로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국방부, 용산의 국방부 영내 병영생활관은 대통령실 바로 옆에 있습니다. 대통령실 경호처 직원들과의 협의 없이 흑복을 입은 요원들이 왔다 갔다 하기는 좀 어려운 구조라는 점 말씀드리고, 특이한 점은 12월 20일 기자회견 이후에 몇몇 언론사들이 관련 기사를 띄웠는데 무슨 이유에선지 국민의힘이 곧바로 허위보도라며 기사를 다 내리라는 압박을 언론사들에게 해서 실제로 많은 언론사들이, 거의 대부분의 언론사들이 기사를 내린 바 있습니다. 지금 요 사건과 관련해서 당시 노은결 소령님이 혹시 사고를 당할지 모른다라는 생각을 하고 병영생활관에 들어가기 직전에 언론사에 제보를 했던 것, 그리고 사고를 당할 수도 있다는 생각에 와이프 등에 자기가 불의의 사고를 당할지 모른다는 생각에서 남겼던 메모 같은 것들은 다 확보를 했고요. 다만 이후 수사기관에서 조사를 해서 일부 그 요원이 가져왔다고 하는 멀티탭, 끊어진 멀티탭 같은 것들의 증거를 확보를 했는데 더 이상 진도가 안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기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저희가 자료 뒤에 비치해놨고요. 혹시 추가 자료가 필요하시면 제 연락처와 메일 주소를 남겨놨기 때문에 요청하시면 즉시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질문 없으시면 기자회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